그냥 외식을 하세요. 아니면 뭐 좀 하러 우리 집에 오세요. 몸이 좋지 않아서 식당에 가기 어렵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신중하게 레스토랑을 선택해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집에 오시려면 미리 식사를 하고 오시는 게 나을 거예요. 아니면 차 한 잔과 함께 건강한 음식을 파는 마치 한식당 같은 곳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겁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면 번잡할 수 있겠지만 은수가 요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간단히 미역국 한 그릇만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사실 엄마가 이런 말씀을 하신 건 10년 만에 처음이라 조금 놀라웠습니다. 식당에 가야 한다는 엄마의 말, 그리고 난생 처음 집에서도 밥을 못 먹는 상황은 익숙하지 않더군요. 며느리에게 밥 좀 먹자고 하는 엄마의 말을 들으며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가 귀찮게 하려는 의도는 아닐 텐데 왜 이렇게 며느리가 곤란해질까? 이런 상황에서 누군가를 불편하게 만드는 건 옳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아픈 엄마를 위해 음식을 준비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이해해야 합니다. 엄마가 꼭 들어야 할 말은 이런 거죠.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같은 말을 하게 될 거예요. 계속 집에서 식사하라는 요구나 외식을 하라는 말 사이에서 서로의 마음을 조금 더 배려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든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닐까요? 그리고 이것이 쌀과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70세 안씨입니다. 복자는 43 아들 조정은, 며느리 현은수와 함께 그 집에서 식사를 하며 아들, 며느리들 때문에 몹시 혼났다. 특히 아들이 역겹고 떨고 있어서 그 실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안 씨가 평생 동안 아들을 위해 밥을 지어준 횟수를 세어봐도 안 씨가 한 끼라도 밥은 얻어먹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런데 식사는 딱 한 끼밖에 없었는데 그게 아픈 엄마의 생일날이었어요. 아들을 위해 밥을 차린 지 거의 10년이 지났지만 한 끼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들 집에서 식사. 명절 때 아들은 안씨 집에 가서 안씨가 차려준 식탁에 앉았다. 그냥 숟가락만 올려놓고 먹고 나왔어요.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얼마 전 결혼해서 아들, 며느리가 이런 줄은 막연히 알았지만 암에 걸려도 똑같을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안 씨는 딸을 만나기로 되어 있었는데 아들과 딸이 꽤 가까운 곳에 살았기 때문에 안 씨가 없는 날에는 결혼한 아들과 며느리도 다시 만나고 싶었다. 정훈의 어머니 정 씨는 다음 주 토요일에 그를 만날 예정이다. 아, 언니? 그럼 제가 없는 동안 시간이 되시면 은수를 만나서 점심 같이 드실래요? 흥분해서 말했다. 나는 당신이 결혼한 이후로 한 번도 당신을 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해서 아들이 대답했어요. 알았어. 보러 오면 연락해. 아들의 집을 방문했고 그도 오랜만에 아들을 그리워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말에 딸을 만나고 아들 집에 다가가서 막 정 씨를 만났습니다. 대학병원이 있어요. 우리는 거기에서 보트를 탔습니다. 아, 네. 우리 밖에서 만나요. 그러자 아들은 집에 먹을 게 없다. 거기로 갈게. 아, 못 만나. 오늘은 은수 씨 집에 갔다. 아, 미안하다. 엄마 밥 먹을게. 라고 말했다. 식사 후에 이제 다시 오세요. 아들이 안 씨에게 묻자 딸은 당신이 저를 데리고 당신 집에 가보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한 번도 우리 집에 가본 적이 없어요. 라고 말했다. 안 씨도 남몰래 기대하고 있어 실망했다. 하지만 아들의 대답은 너무 단호해서 딸에게 요리하지 마. 와도 내가 할게 라고 했다. 그 후 아파트 주소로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 딸이 안 씨를 보더니 엄마가 그 집을 사셨으니 여기 한번 와보시라고 말했다. 엄마는 뭔가 훔친 듯 당황했지만 그래도 마음이 불편했다. 정은이는 친구 의도라고 했고 알고 보니 안 씨와 딸이 훔쳐갔다. 아들 집에 갔는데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아니요, 외식만 하고 냉장고에 금괴를 숨겨두기도 해요. 맘에 안 들어서 전화했는데 밥 먹고 싶으면 나가라. 안 씨와 그의 딸은 아들에게 말했다. 나는 집에서 쫓겨났다. 나는 닥치는 대로의 악당 취급을 받았다. 누군가에게 침입했다. 남의 집에 묵으라고 해서 엄마한테 밥 사러 갔는데 딸은 무리하다고 했지만 아들은 식당에서 식사를 마친 후 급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앉으세요, 엄마. 내 동생이 그럴게요. 나 데리러 왔는데 왜 왔니, 엄마? 그럼 이제 은수야, 어서 울면 같이 차 한잔하자. 아, 시어머니가 쉬는 날인데. 왜? 결혼하고 나서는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집 근처에 오면 당연히 보러 갔어요. 그러면 올해는 누가 도망갔겠어요? 그러면 이제 집에 가겠어요. 식당에서 나와 내 딸의 차에 타세요.
적어도 우리는 집에 갈 수 있도록 과일을 먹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까? 그러자 딸은 혀를 차며 그나저나 정은이는 춥다고 말했다. 그녀는 단지 어머니에게 돈을 요구했을 뿐 조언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혼하면 어머니를 한 번이라도 초대하고 어머니가 받는 만큼만 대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그것을 해야 한다. 아, 괜찮아요. 가족들이 요리하는 법을 모른다는 이유로 나를 막는 것을 지켜보며 둘이 잘 살아도 괜찮다고 했으니 삐딱하게 보지는 마세요. 안씨도 같은 말을 했지만 전혀 슬프지 않았다고 하면 거짓말이다. 대놓고 말하지는 않았지만 아들은 방문이 너무 안타깝다고 말했다. 그들 사이에 간극이 있다는 걸 느꼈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안씨가 굳이 아들 집에 찾아오지도 않았고 아들도 안씨를 초대하지 않았다. 그렇게 먼 가족으로 살아온 지 거의 10년이 지났습니다. 마치 아들이 자식을 버릴 때처럼 안사도가 자기 자식을 돌보겠다며 오가는 것 같지만 늘 어린아이 취급을 받는 아들 라이스만에게는 멀지 않은 안사도를 위해서다. 초대받지 않은 손님. 그곳은 다른 어떤 곳보다 멀리 있는 곳이다. 그 소중한 얼굴을 비춰드립니다. 휴일 아침에 아들과 그의 가족은 안씨의 집에 갔습니다. 우리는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행사를 열었는데 그 자리에 안씨가 있었기 때문이다. 일하는 유일한 사람이기 때문에 식탁은 최소한으로 유지됩니다. 아들은 명절에는 제사에도 참석하지 말라고 주장했습니다. 성화입니다. 평생 동안 밤새도록 해온 일을 멈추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찾아오는데 명절 음식을 많이 준비해서 먹여주고 싶어요. 아들과 며느리 모두 할 일이 없습니다. 아들은 양복으로 갈아입었고 며느리는 주방에 어린아이들이 있다며 멍하니 있었다. 제사를 지내고 식사를 하는 동안 안씨는 아들과 며느리들에게 밥을 먹여주기에 바빴습니다. 고감은 이거 포장해 드릴 테니 가져가서 드세요 라고 말했다. 아들은 식사를 하다가 고개를 끄덕이고 일어섰다. 아들을 위한 큰 쇼핑백에 엄마에게 작별 인사를 하려고 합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서둘러 집을 나갔다. 그들은 한신의 집에 2시간도 채 안 머물렀다. 다시 혼자 남겨지니 씁쓸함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요즘은 예전처럼 시끌벅적한 휴가는 꿈도 꿀 수 없다. 제겐 꿈이 있습니다. 아들과 딸이 결혼을 해서 서로 얼굴도 보지 못하고 오면 밥만 먹게 됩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은 음식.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 걸 보면서 참아본 게 참 오랜만이에요. 내가 상을 차리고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점심시간쯤 딸아이가 찾아와서 너희들도 청소 좀 해라. 내가 설거지를 할 수 있도록 비켜주세요. 그녀는 안 씨가 착용하고 있던 고무줄을 집어들었다. 그는 장갑을 끼고 식사 후 설거지도 안 한다고 말했다. 아, 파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설거지를 많이 하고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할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빨리 집에 갔는데 안 씨가 웃었고 딸이 혀를 찼다. 설거지를 마치고 우리는 잠시 먹고 마시고 돌아왔다. 다행히 딸이 있어서 이런 생활이 크게 불만스럽진 않습니다. 그러나 곧 안 씨의 삶을 변화시키는 큰 일이 일어났습니다. 유방암에 걸려서 안 씨가 울고 딸도 아들도 한동안 슬퍼하고 죽을 것 같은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안 씨는 하나님 덕분에 무사히 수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가슴은 제거되었습니다. 왼쪽 가슴에 흉터가 살을 대신한 안 씨는 샤워를 할 때마다 우울함을 느꼈지만 수술보다 고통보다는 우울함이 더 컸다. 안 씨를 괴롭히는 것은 항암 치료다. 그는 아직도 매우 고통스러운 화학요법을 받고 있습니다. 총 3번의 항암 치료를 받았고 그 결과 머리카락이 많이 빠져 외출할 때 항상 모자를 쓰고 다녔다. 엄마, 저와 함께 가발을 만들어 보세요. 요즘은 가발이 진리입니다. 매일 모자를 쓰는 게 지겨워서 이상할 게 없어요. 다행히 모자를 쓰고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항암 치료를 시작한 이후 한 씨는 늘 몸 상태가 좋지 않아 식사를 불규칙하게 했다. 외식할 생각도 못해요. 피곤하고 답답한 나날의 연속이었습니다. 어느 날 딸이 안 씨에게 엄마, 이번 생일에는 정은이 집에 가자. 정은이는 왜 그러지 않았나요? 아기를 원해요. 이번에는 정은이네 집으로 이사를 와서 집들이와 엄마 생신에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같이 갈까? 한 달 전 아들이 새 집으로 이사했고 딸이 아들 집에 같이 가자고 했다는 사실에 안 씨는 쉽게 대답하지 못했다. 그래, 내가 아무 말도 안 하면 오늘은 우리 엄마 생일이잖아. 아들에게 미리 묻지도 않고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어머니의 수술과 항암 치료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많이 할 수는 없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딸이 매년 제 생일을 챙겨주고 싶었습니다. 아나 생일 괜히 부담 주지 마. 그래도 난 그렇게 많이 못 먹을 것 같아 엄마 걱정은 안 했지만 사람들이 안 하던 짓을 할 것 같더라. 아팠다. 나는 언제 죽을지 모른다. 국밥 한 그릇 사러 아들 집에 간 게 실수였나. 그런데 그날 밤 아들이 안 씨에게 전화를 했어요. 그럼 그냥 엄마 생일날 외식하는 게 낫겠다. 역시 먹으러 나가자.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집에 가세요. 그런데 외식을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아시다시피 어머니가 몸이 안 좋으셔서 항암 치료를 시작한 이후 안 씨는 더 이상 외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식당 음식을 참지 못하는 편인데 냄새 때문인지 양념 때문인지 딸도 그런 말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들을 데리고 나가서 식사하고 싶다면 레스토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희 집에 오실 분들은 식사 후 차 한 잔 드시러 오세요. 안 씨가 침묵을 지켰을 때 아들이 재빠르게 한식당처럼 보이지만 거기 가서 양념 없는 건강한 음식을 파는 식당을 찾아서 가세요 라고 말했다. 네 집에 있어. 안 씨가 물었다. 지난 10년 동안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는 질문이었다. 아, 알죠. 번거롭고 은수가 요리를 해야 하는데 그냥 미역 한 그릇이면 안 돼요. 그래서 안 씨는 새로운 마음으로 아들에게 물었다. 그러자 아들은 안 씨의 심장을 찔렀다. 왜 우리에게 물어봐야 합니까? 집에서 미역국을 먹어야 하는데 며느리한테 밥 한 끼 빼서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거잖아. 시어머니가 귀찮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왜 딸을 괴롭히려고 합니까? 형님이 못하면 나도 할 수가 없어요. 갑자기 왜 이렇게 심술궂고 심술궂죠? 음식을 준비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어머니가 듣고 싶었던 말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내가 죽게 되어도 그건 옳지 않다고 말할 것입니다. 밖에? 왜냐면 네가 온다고 하니까 짜증나고 암은 쌀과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계속 암이라고 하시네요. 그 외에는 수술은 잘 끝났습니다. 안 씨가 하지 못하자 아들은 한숨을 쉬었다. 어쨌든 원한다면 참석하고 그렇지 않다면 그냥 물어보세요. 저를 위해 그렇게 해주세요. 그 말을 듣고 나는 더 이상 전화 통화를 할 수 없었다.
전화를 끊고 한참 동안 속상했어요. 힘들고 모욕적인 일이었지만 내가 떠나는 것을 그 사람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은 알았지만 나를 그렇게 미워하는 줄은 몰랐다. 싫다고 하면 뭐라도 하고 싶어서 한동안 가지 않았는데. 안 씨는 아들의 반응에 당황스러워했고 딸이 그에게서 전화를 받았는지 궁금해했다. 그러나 그날 밤 그녀는 안티의 집에 갔다. 그녀의 생일에는 우리 집에서 저녁을 먹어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어머니의 생일입니다. 왜 나한테 맛있는 걸 만들어줬어? 무엇? 그는 또한 무례하게 말합니다. 그는 식당에 가자라고 말했습니다. 아니, 어머니께 이해해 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머니 식당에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딸은 못 먹는 줄 알면서도 화를 내더니 인터넷에 올라온 사진을 보고 이사해서 집들이를 했다고 했다. 그런 것들은 모두 좋지 않습니다. 그녀의 가족이 식사하러 왔을 때 그녀는 괜찮았습니다. 안 씨는 아들과 말다툼을 벌이려는 그를 막아야 했다. 그는 생일 선물을 받아도 전혀 기뻐하지 않는다. 마침내 안 씨의 생일을 맞아 그의 딸과 사위가 안 씨의 집에 찾아가 미역국을 끓여주었다. 아들이 너무 늦게 도착했는데 며느리와 아이들이 없었습니다. 오늘이 왜 시어머니 생신이세요? 형수를 데려오시는 게 어때요? 당신의 여동생이나 어머니가 그럴까봐 두려워서 그녀를 데려가지 마십시오. 우리 집에서 밥을 안 먹는다는 뜻은 아니다. 그러자 딸이 안씨 대신 내가 이런 말까지 했다고 했다. 더 화가 난다. 당신은 정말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어머니의 생일이에요. 아, 그러면 언니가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봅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생일 파티 테이블을 준비하세요. 생일 선물로 미역국도 만들어 봤어요. 평생 어머니에게서 먹었고 결혼하면 끝났습니다. 왜 남의 집에서 밥을 먹어? 어머니에게 다른 사람을 위해 집을 사달라고 부탁하시나요? 당신은 매우 나쁜 사람입니다. 내 생일에 와서 다른 사람한테 전화할래? 식사 준비 누가 그걸 좋아해요? 왜 집에서 불편하게 식사를 해야 하나요? 꺼내서 한 번에 먹을 수 있어요. 그것도 엄마가 암투병 중 외식을 고집하셨다고 하는데 이것도 낯선데 언제 형수에게 요리를 해달라고 해야 할까요?
너무 많이. 당신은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녀가 그렇게 말했어요. 우리 집에 와서 먹어요. 그렇다면 당신이 틀렸거나 우리가 틀렸습니다. 그리고 형수가 요리할 때도요. 그 사람은 그러면 안 돼. 며느리는 항암 치료 중인 시어머니의 생일날 식사도 준비하지 못했다. 그리고 그녀의 생일에 그는 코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소란을 피울까봐 여기로 데려오지 않았어요. 어머니가 저를 남편의 가족과 함께 살도록 강요하신 것 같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여러 번 만났다고 하더군요. 제가 결혼하면서 처제는 더욱 부드러워졌습니다. 그게 다야. 정의. 그것으로 충분하다. 그러자 아들은 안 씨에게 엄마도 항암 치료 때문에 힘들면 집에서 이렇게 드시면 돼요. 왜? 라고 말했다. 서로를 슬프게 하러 온다고 하더군요. 나는 슬픈 사람을 모른다. 실제로 슬픈 사람에게 슬프다고 말하는 것은 불합리합니다. 나는 완전히 낯선 사람에게 그런 짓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안 씨는 슬프게 중얼거렸다. 아들은 끝까지 안 씨에 대한 욕심이 있었고 아들 대구도 발작한 듯 가슴을 치고 있었다. 더 이상 이 대화를 보고 싶지 않습니다. 아들과 딸이 아는 사이가 된 지도 꽤 됐고 생일도 엉망이다. 이제부터 내 생일이니 뭐니 하는 거다. 신경 쓰지 마. 내가 아무 이유 없이 너한테 연락해서 너네 집에 오겠다고 했고 그러지 않겠다고 했어. 남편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마주하지 않아도 되고 엄마한테 그런 말을 할 줄 알면서도 여전히 똑같다. 엄마, 그냥 가세요. 내 아들이 내게 한 가지 소원을 남겼습니다. 혼자 가고 싶다. 아직 밥을 먹어야 한다. 오늘이 내 생일인데 그렇지 않다. 몸이 안 좋아서 안 먹거든요. 미역국을 냉장고에 넣어두고 내일 아침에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딸도 슬퍼하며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집에 혼자 남겨졌을 때 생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것들에 대해 자식이 결혼하면 자기 자식이 아니라는 생각을 갖고 살아야 한다고 하는데 딸을 보면 세상의 모든 자식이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그의 아들은 더 이상 안 씨의 아들이 아니다. 안 씨는 아들이 원하는 대로 거리를 두었지만 그녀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은 두 가지 다른 문제였다.
이것이 전적으로 아들 며느리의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들 며느리가 원하는 것은 분명해 보였습니다. 엄마도 마찬가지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건강에 해롭습니다. 네, 그런 사람인 건 알지만 정은이는 더 이상 우리의 일부도 아닌 것 같아요. 내 딸도 안 씨와 같은 마음인 것 같았다. 그 훌륭한 가족 안에서 먹고 마시고 싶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수술도 받았고 항암 치료도 받았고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 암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너무 무서웠습니다. 아이들이 원하는 만큼 시청하게 놔둬야겠다는 생각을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렇기 때문에 싫어하는 아이에게 매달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쉥. 오늘은 너무 슬프지만 아들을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들은 자주 만나거나 연락하지 않기 때문에 내 마음을 알 수 없습니다. 몇 달 후 명절이 되면 아들이 전화를 해서 은수를 데리고 갈게 라고 하더군요. 어쩌면 그것은 붉은 얼굴로 이별을 향한 화해의 메시지였을지도 모른다. 안 씨는 다른 말은 하지 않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만 했다. 그리고 그날 그의 아들과 며느리도 왔습니다. 아무런 준비도 없이 떠나는 낯선 휴가. 안 씨는 자신의 아픈 몸을 설명하기 위해 혼자 애쓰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사를 지내지 말라고 했는데도 아무것도 없어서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조상 제사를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는 주위를 둘러보며 말했지만 아무것도 먹지도 않았습니다. 그 말을 하던 아들의 표정이 참 재미있더군요. 별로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나는 더 이상 먹지 않았다. 너무 안 좋고 힘들어서 아들이 당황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런 다음 우리 음식이 요리되었습니다. 아들과 딸 모두 이미 먹었습니다. 형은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아니 그럼 왜 초대한 거야? 애들도 안 먹는데 언제 와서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하시나요? 이러한데 음식이 없어서 직접 요리하라고 하더군요. 음식은 말도 안 됩니다. 왜 내가 직접 그 사람을 위해 소란을 피우고 요리를 했는지 놀랐습니다. 먹거나 직접 준비하세요. 그러자 아들과 며느리의 표정이 일그러졌다. 황금빛 태아를 양손으로 잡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식사를 준비했어요. 그러다가 아들이 화를 냈어요. 그 사람이 식탁에서 먹으라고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밥을 받고 싶었기 때문이다.
아니, 부모님을 그토록 미워하는 당신에게 실망했습니다. 정말 마음이 없는 아이들인가요? 시댁 식구들한테도 똑같은 짓을 했는데 왜 시집 식구들 이야기가 나왔나요? 세계 최악. 나쁜 사람이라고 하면서 척에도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썩은 불자가 아니니 앞으로는 자식을 잘 대접하라. 안 씨가 이 말을 하자 남편의 피부가 창백해졌다. 아무 말도 안 해서 좋은 부모는 아니고 나를 부모처럼 대하는 바보들이었어요. 오늘은 뭐든 부끄럽다. 정말 좋은 말이네요. 내 아들이 알았어. 집에 가자. 이대로 집에 안 갈게. 자기를 잘 대해주지 않는 남편이 있는 집에 가고 싶은 며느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은수 생각만큼 부모님 생각도 하니까 가든 안 가든 마음대로 하세요. 내 아들은 돌아서서 뒤통수를 치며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내가 죽기 전에 이 집을 네 여동생에게 줄 테니 너도 알아둬라. 괜찮아요. 어차피 남이니까. 그러자 아들은 짜증 섞인 눈으로 뒤를 돌아보며 이제 엄마를 협박하는구나. 왜 엄마가 암 환자이니까. 그리고 그녀가 곧 죽을 것 같아요. 엄마, 저를 엄마라고 부르지 마세요. 다른 사람처럼 살아요. 내 재산을 다른 사람에게 주지도 않고 나 자신에게도 주지 않아요. 좋은 자식을 갖는 것은 좋은데 혈연 관계만 있는 사람보다 더 나쁘다. 그러자 아들은 말문이 막혔다. 빨리 가세요. 이번에는 제 아들이 안 선생님에게 했던 것처럼 저도 문을 붙잡아야 했습니다. 안 선생님은 그를 현관문 밖으로 밀어냈고 저는 문을 힘껏 밀며 잠갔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건 부모를 부모로 대하지 않는 듯한 무기력하고 슬픈 표정을 한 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며칠 뒤 아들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우리 집으로 오세요. 그동안 못 끓여드렸던 미역국 끓여드릴게요. 그러나 아들의 말에 안 선생님은 그럴 필요 없어요. 저는 괜찮아요. 라며 무심하게 대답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문득 불안해졌습니다. 아들이 아무 이유 없이 무언가를 억지로 하게 되지는 않을까. 그 순간 안 선생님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어린 아들이 가족을 돌보느라 분주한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점점 사람들을 구분하게 되었습니다. 내게 진심으로 관심을 보여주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그리고 나를 어린아이처럼 대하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이 강해졌습니다. 저는 더 이상 억지로 무언가를 끌어안으며 살고 싶지 않습니다. 인생은 앞날을 알 수 없는 여정입니다.
이제는 좋은 음식을 먹고 따뜻한 말을 들으며 진정으로 가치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물론 가슴 한구석이 찢기는 듯한 아픔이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런 문제들도 해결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결국 모든 것은 시간이 해결해주는 법이니까요.